신기합니다.
이게 이제 우리 어제 먹었던 전통 음식 중 게 모습인데, 음,
맛있더라. 이건가 보다. 아, 이게 그거거든요.
음, 아이바, 아이, 아이, 아이아르, 응,
아이바르? 아이바르? 전통 그거고. 여기는 굉장히 옛날 시골 냄새가 나는,
기본, 앤티크.
아마 건물이 오래돼서 나는 냄새인 것 같습니다. 손님이 저희밖에 없어요.
할머니 집에 가서 나온
얼굴 너무 뚱뚱같이 나와요.
아닌 것 같은데. 그의 영혼이 매진하느냐. 문제는 바로 그것입니다. 생각해보면 진짜 복부 가스를 줄이는 먹거리 8.
뭔데요?
1. 생강차. 생강 2. 바나나.
그렇답니다, 여러분.
한 잔을 마시는 게 좋다. 얼음을 띄운 차가운 물은 가스를 차게 하므로 피해야 한다. 그다음 현미와 잡곡 좋고요. 치커리. 치커리는 또 장수.
이게 바로 macedonia 전통 플레이트입니다. 보면 빵이랑 그리고 뭐야 이거 파프리카?
파프리카.
치즈, 두부같이 생겼죠? 다양한 소스가 있고 이 중에 이 빨간색이
알살.
아이자르입니다. 그리고 이것도 다른 소스 같은 거고요. 요거는 애호박전이랑 비슷한 호박구이입니다.
구이.
맛있는 파프리카가 맛있어요.
그러니까 말린 거는 가루로 내가지고 올리브 오일을 막 기름에 졸여가지고 딱 해서 그거를 막 넣어가지고 우리 떡볶이 만들 때처럼. 그럼 그게 걸쭉해지잖아. 거기다가 이제 고기를 막 고기 갈은 거를 넣고 야채를 넣고 해서 스튜처럼. 파스타 소스.
구운 다음에 분말에 넣어가지고
응. 안 그러면 잘 안 벗겨지거든. 그래서 샐러드. 응. 깔끔해. 그러니까 길쭉한 파프리카가 약간 매콤한 맛이 있는 것 같아. 그냥 파프리카는 달달하거든. 생야채로 먹는 거죠.
숙이네 반찬.
<laughs> 아, 다 못 먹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진짜 맛있어요. 패러글라이딩 타러 왔는데 귀여운 두 명의 애기들이 조수 역할을 단단히 하고 있네요. 완전 귀여워. 귀여워.
할아버지랑 같이.
Da bin ich jetzt hingegangen, da habe ich mein Bier getrunken, weil ich gehabt.
저는 패러글라이딩을 하고 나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진짜 자유로운.
내일 이곳을 떠나야 되기 때문에 짐을 조금 싸고 휴식을 취하겠습니다.
라면도 끓여 먹을 거예요.
<laughs>
김치랑.
이제 숙소로 가고 있습니다. 지금 패러글라이딩 하는 곳에서도 햇볕이 따갑고 얼굴이 좀 더 탄 것 같아요. 많은 분들이 오셔가지고 이 아름다운 자연과 싼 물가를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왜 가는 길에 또 두 마리인 줄 알았죠? 네 마리예요. 오흐리드에서의 마지막 저녁입니다.
저녁
참깨라면, 치킨 너겟, 가지양파 볶음, 볶음김치.
볶음.
<laughs> 안녕, 잘 자. 안녕. 안녕, 오흐리드. 집에 갑니다. 아, 집이 아니고요. 그리스로 갑니다. 안녕.
Колку до не ова е? Количество. Šta znam, там 50, 40, ама мајка ми, не.
좋아요, 구독.